안녕하세요. 이쯤 시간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일단 집에서 대기 중이에요. 엄마 핥어 씻었어.
아, 이렇게 멀면 차를 갖고 왔어야지.
저 혼났어요. 아, 나한테 혼내는 거 아니구나. 아, 커플이 많다. 제발, 제발, 제발.
Stop it. Get some help. 잠시 후.
와, 복장 봐.
저 요즘 밤에 자꾸 라면 처먹고 자가지고 얼굴이 빵빵.
지금도 빵빵하시네요. 여기만 돌려야겠다. 멀리서 봤을 때 무슨 날다람쥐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판초우이래 미친. 아, 누가 봐도 판초우이다. 판초우이가 뭐냐고요? 몰라도 돼요. 님은 모를 거예요 평생.
안 보여요.
이 사람 뭐함? 이렇게 보니까 뭐 한국에 처음 온 사람 같아. 한국 처음 온 사람, 한국 나들이.
저 나한테 나온 거 너무 오랜만이라서.
Run.
아, 케이스면서 간다.
안녕. 보름이 안녕. 일로, 일로. 아, 똥 밟았어. 아, 똥 밟았어. 아씨, 여기다 똥을 싸면 어떡해. 잠깐, 나 똥 좀 치우고 올게요.
네.
신났어, 신났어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
아씨, 똥 밟았네 진짜.
아이고 이뻐.
어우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
기다려봐. 아, 밟지 마, 밟지 마, 밟지 마. 아, 진짜 밟지 마, 밟지 마.
나도 밟은 거 아니겠지?
님 거기 엉덩이 만지면 똥 묻음.
헤가 선생님의 서예 교실 같잖아요. 저희는 자고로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.
F.
이거 머리 위에도 얹어봐 주세요. <laughs> 이쁘다.
음식 왔다고요?
와! 맘마 먹고 하자! 와!
오, 나 파파존스 처음 먹어보는데? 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뭘 시키신 거지, 그리고?
감사하다고 할 땐 그랜저 사는 거랬어요.
그런저리요?
예, 피자 식는다. 어서 먹어라. 먹고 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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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잠시만 이것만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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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빨리 뛰어, 뛰어. 개새끼야! 개새끼야! 님 어제 화장할 때 그렇게 팍팍팍 하던데 원래 평소에도 화장을 그렇게 해요?
화장을 안 해요, 평소에.
화장 안 한다고? 뭐요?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금방 자른다고.
헤가님 손에 치즈스틱 드시는 거 어때요?
아이가 어딨지?
나!
지금부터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. 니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.
네!
3, 2, 1, 시작!
점.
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.
발이 안 닿는데 발이 닿아야 돼.
상반신이 구부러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.
진짜 여기서 진짜 몸치인 게 드러난다니까.
마지막 한 세트. 무릎에
벌써부터 쉬면 안 돼, 쉬면 안 돼. 뛰어! 빨리 뛰어! 그렇게 막 뛰어도 되나?
원래
제대로 뛰어! <laughs> 아니요. 너무 너무 저거 날로 드시는 것 같은데 좀 앉아서 하지 마시고 서서 하시죠. 이거 오토바이 아닌데. <laughs> 완전 개생생한데?
안녕히 계세요,
발 아래로 내린 다음 계속해서 조여봐.
저기요, 점프를 하시라고. 점프를 하라고요. 점프를.
좋았어.
그렇지. 한 번 더.
훌륭해.
제대로.
좀 더 세게 링컨을 조여봐.
세게. 그렇지.
좋아. 좋아졌어.
좋아졌어. 이거 이제 20번 더.
잘했어. 천천히 내려가자.
그나마 날로 먹는 운동이다 이거.
천천히 제자리로.
나 랜덤으로 했어요.
심폐기능을 높여서 복근 가드!
복근 가드.
링컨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. 광범위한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이야.
잘하면
좋아, 좋아! 복근 가드!
가드.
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.
꽉 당기세요. 아!
안 돼!
갑분싸. 자, 이제 밥 돌림판을 할 건데,
수원하면 토마호크지. 토마호크 한 표.
아이씨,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또.
토마호크가 뭐야?
20만원짜리 스테이크요.
토마호크 먹자.
네?
헤가 수원 육회는 먹어야지.
천지국밥 빼고 육회 넣어주세요.
선지국밥 빼고.
굶어서 응원하자 한 표.
굶기 나쁘지 않지.
어제 못 먹은 뿌링클 한 표.
우리 집에 뿌링클 없는데?
저 뿌링클 그 기프티콘 있어요.
아, 그거.
우리 못 먹는 것도 하나 넣어요.
네? 왜요? 왜 굳이?
재밌잖아요.
미친 소리.
사료 5표가 딱 나오잖아요.
사료 5표.
그럼 사료를 이렇게 5개를 넣어야 돼요.
미친.
팩맨인데요, 이거?
<laughs> 내가.
아니야, 이게 그 노래 딱 멈추는 타이밍이 있어요.
장판 덮였다. 장판 조심해.
싸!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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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
얼마무?
거의 확정가차. 진짜로?
아니.
어, 리셋.
돌려.
어, 뭐야, 할로윈이라고 이거 붙여준 거. 할로윈. 아,
먹여줘라.
먹여주라고요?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 이걸 딱 찝어. 찝어가지고 그걸 이제 한 입에 먹는 거예요.
와우! 잘 먹겠습니다. 손 덜덜덜덜 떨리는데.
오해예요. 근데 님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요? 근데 그만큼 먹을 수 있어요?
응. 이쪽에서.
이쪽에서?
이쪽에서.
뭐?
조명 개쩌름.
조명? 그 앞을 찍으면 위험해요. 그 앞을 찍으면 나 진짜 나 큰일 날 수도 있어 진짜.
영정.
앞에 뭐 있냐고? 속옷 가게.
<laughs>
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